봐봅시다. 봐봅시다. 우리가 이제 포물선하고 접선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어, 이제 오늘 배우는 성질들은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건데, 어, 이 촬영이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 그냥 한번 해볼게. 지금 이래.
어떡해.
왜 그러지? 그냥 한번 해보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되면 되는 것이고, 안 되면 그냥 소리만 들어. <laughs> 아, 소리만 들으세요. 포물선 일단 한번 그려봅시다. 음. 이것도 왜 이렇게 흐릿하냐? 봅시다. 오, 이제 잘 보여, 잘 보여. 오, 이놈 때문에 그랬네. 포물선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포물선을 그릴 때 항상 준선이 있고 초점이 있어요. 근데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포물선을 그리지 않냐? 우리가 이렇게 그려야 가장 이쁘게 그려지지. 이렇게 포물선이 그려져요. 오케이. 오, 마음에 안 들지. 이렇게, 이렇게 포물선이 그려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려진다면 우리가 이제 접선에서의 성질을 파악한다라는 것은 이, 이 포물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놓을게요. y의 제곱은 사 피엑스예요. 오케이? 초점이 p, 영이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이야. 그러면 어떤 점 A라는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그을게요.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그었어요. A라는 점을 좀만 옆으로 옮기자. 어, A라는 점을 이 점이라고 줄게요. 그러면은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봤더니 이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접선의 방정식은 이게 돼요. 어, 와이 원, y는 두 배 p, 이 피배의 x 플러스 엑스 원이에요. 그렇지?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이 식을 딱 봐보면 좀 재밌는 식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x절편을 구해봤더니 뭐가 돼요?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점 있잖냐? 얘가 b라고 놓을 수 있는데 이 점의 좌표를 마이너스 엑스 원, 영이 되겠습니다. 라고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영이라고 놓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 이런 사실을 알았잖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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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엑스 원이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어느 정도 대칭인 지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잖냐? 대칭인 지점이 돼요. 이 점의 좌표가 이 X, Y축과 만나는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아하, 이분의 와이 원이 돼요. 오케이? 어, 딱 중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뭐 그 전에 무엇도 확인해 볼 거냐면 이제 이 포물선이니까 초점으로부터 이 점까지 떨어진 거리하고 이 점으로부터 준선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습니다 라는 사실을 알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 거리를 한번 체크해 봤더니 뭐가 되냐면 엑스 원 플러스 p가 됩니다 라는 게 보여요. 그렇지? 엑스 원 플러스 p가 됩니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 길이도 엑스 원 플러스 p가 됩니다 라는 거네. 그래요? 오, 근데 엑스 원 플러스 p가 되는 거 하나 더 있어. p고 마이너스 엑스 원이니까 이 길이가, 이 길이가 엑스 원 플러스 p가 됩니다 라는 게 보여요. 이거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 초점을 F라고 놓는다면, 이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을 H라고 놓는다면 비에프의 길이도 엑스 원 플러스 p가 되겠습니다. 얘가 엑스 원 플러스 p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선 하나 더 그을 수 있어. 이거 있잖아요. 이 선. 어. 그림이 조금 이상해. 그림 조금 이상해도 이 길이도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엑스 원 플러스 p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일단 우리가 이 첫 번째 성질은 뭐냐면 첫 번째 성질은 방금 전에 언급한 거예요. 접선. 그러니까 이 엑스 원 위의 점 이렇게 적자. 어, 위의 점. 위의 점 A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에서의 접선은 뭐예요? X절편이에요. 얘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예요. 오케이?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여기에서 이제 생긴 사각형이 하나 나와. 어떤 사각형이냐면 A 사각형, A, F, B, H라는 사각형이 나와요. 그림이 조금 안 맞는데 이건 조금 미안해. 어. A, F, B, H라는 이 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네요. 무엇이 되겠습니다? 마름모가 되겠습니다. 이 사각형은 이제 뭐라고 불러줄 수 있냐면 마름모라고 불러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 다음 세 번째 성질은 당연히, 당연히 마름모는 가장 큰 특징이 있지 않냐? 뭐예요? 그렇지. 수직 이등분 됩니다. 라는 거예요. 두 대각선이 수직 이등분 됩니다. 라는 거예요. 두 대각선을 연결해 보았더니 얘가 수직 이등분 됩니다. 그 중점이 어디 위에 있어요? Y축 위에 있어요. 오케이? 어, 꼭지점과 평행한, 꼭지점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선. 오케이? 그러니까 축과 수직인 선의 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나중에 이제 이거를 뭐에서 설명하는 경우도 있냐면 평행이동해서 설명하는 경우도 있어서 꼭점을 지나고 축과 수직인 선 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엇과 무엇이 수직이 되는 거냐면 에이비랑 무엇이? 에이치에프가 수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재밌는 성질인데 그 다음은 당연히 수직이 되니까 이 마름모의 성질들을 가져. 어떤 성질이냐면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아요. 그래요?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아. 그러니까 어떤 각의 크기랑 이 각의 크기랑 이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러니까 각 에이치에이비랑 각 피에이비가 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두 각의 크기가 같아. 그러면 우리가 한번 선을 하나 연장서서 연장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연장선을 그릴 거냐면 이 연장선을 그려볼게요. 어, 좀 얇게 그리자. 이 연장선을 그려볼게요. 이런 연장선을 그려봤더니 어떠한 현상이 생기냐면 봐봐. 이각 있잖아. 이각, 이각, 이각. 이각 있잖냐? 이각도 동글뱅이지? 어, 이각도 동글뱅이야. 이각도 동글뱅이야. 그래요? 어. 그러면은 우리가 축과 평행하게 빛이 들어오면 항상 어디로 가는 거냐면 초점으로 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초점이라는 게 여기에서 등장하는 거야. 빛이 모이는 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안테나 보면 전에 안테나 얘기했잖냐? 어, 안테나가 있단 말이다. 어, 요즘 안테나가 많이 안 보인가?
잘 안 보여. 그러니까 나 어렸을 때는 안테나가 많았거든. 집집마다 이렇게 위성 티비 해가지고 위성으로 이렇게 <laughs> 안테나 받아가지고 집에 수신하는 집들이 좀 있었어요. 어. 그러면 이렇게 안테나가 있으면 이게 이제 모이는 거지. 전파가 여기로 싹. 그러지? 그래서 이제 티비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 실제적으로 이 포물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만들어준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이제 이 초점들이 사실 포물선만 있는 거 아니잖아. 그지? 포물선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다른 것들도 되는 건데 다른 것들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이 접선을 가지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다른 것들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초점으로 모이게끔 쏜다든가 아니면 초점에서 쏜다든가 그런 느낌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포물선인 것 같아요. 어, 포물선은 결국 축과 수직에 빛을 쐈을 때 초점으로 다 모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들이 등장할 수는 있겠지. 그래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의 성질만 더 합시다. 어떤 성질을 할 거냐면 포물선을 또 그릴 거예요. 포물선을 또 그릴 거예요. 음, 또 다른 성질을 볼 건데 어떤 포물선을 그릴 거냐면 지금 X, Y축, X축을 그리고 준선을 체크할게요. 아, 준선이야. X는 마이너스 P. 그리고 또 다른 초점 F를 P, 영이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정사각형 만들어 가지고 이제 만들어 줄 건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 응. 아, 이거 나름 잘 그려진 것 같았는데 조금 꼬부라졌다. 오! 그러면 안 되지 너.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잘 맞추면 돼요. 어, 대충 맞았지? 어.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어디에서 접선을 그려 볼 거냐면 초점 위에서 접선을 그려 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초점 위에서 접선을 그려 볼 거야. 그러면 이렇게 접선을 그려 봤더니 아, 접선이 딱 안 되네. 접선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자. 어. 접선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이 준선 위에서 준선 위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 이게 어떠한 성질이 있는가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해결해 봅시다. 우리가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 플러스 m분의 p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점을 항상 지나는 거냐면 마이너스 p, b라고 놓을까요? 음, 이 점을 항상 지나는 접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p, b라고 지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양변에 m을 싹 곱해가지고 처리해 볼게. 그러면 m을 싹 곱해봤더니 b는 아, 엠비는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m제곱 p 플러스 p예요. 한쪽으로 다 몰아봤더니 p배 m제곱 플러스 bm 마이너스 p는 영이네요. 그래요? b의 값은 바뀔 건데 p의 값은 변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어, m의 곱이 생기지. m값의 곱이에요. 여기서 두 m값, 기울기의 곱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우리가 이 포물선의 접선 두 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수직이 되는 점이 있어. 그 점은 어디 위에 있겠습니다? 초점 위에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아, 준선 위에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 두 번째, 네 번째라고 그냥 적을까? 어. 네 번째는 뭐예요? 어, 준선에서, 준선 위에 점에서 그은 접선은 수직이다. 오케이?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 성질들은 그냥 쓸게요. 오케이? 어, 이제 방금 전에 한 이 성질들 있잖냐? 그냥 쓸게요. 그냥 써도 상관없지? 어, 그냥 쓸게요. 그러면 이제 문제를 봐봅시다.